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고 주일 예배 때 받은 말씀의 은혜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사기 9장 22절로 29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9장 22절로 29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본문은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반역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분열이 생겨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고 에벳의 아들 가알을 중심으로 하여 아비멜렉에게 선전포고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으로는 세겜 사람들이 무슨 이유로 아비멜렉을 배반하였는지 정확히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말미암아 진행되고 있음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자신들의 이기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결탁하고 무자비한 살생을 감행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서로 갈등 관계를 조성하셨습니다. 본문을 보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서로 대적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왕이 될 때까지만 해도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친밀하고 협조적인 관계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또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혈연 관계로 맺어진 사이입니다. 아비멜렉이 정권을 쟁취할 때 적극적으로 도왔고 의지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나고 서로 원수로 여기고 대적하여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사이에는 서로 신의도 없고 바람도 없습니다. 오직 서로를 향한 분노만 있습니다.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사람은 변하는 믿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쉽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대상이 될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인간은 의지할 힘과 방패가 될 수 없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서로 의지했던 것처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심하고 불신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지만 그렇다고 온전히 의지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세상의 거친 파도를 만날 때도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굳건한 반석이 되어주시고 담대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세겜 사람들의 반란은 아비멜렉의 정권을 잡은 지 3년 만에 일어났습니다. 아비멜렉의 형통은 3년 만에 끝이 난 것입니다. 사실 아비멜렉이 정권을 잡을 당시만 해도 그의 앞에는 탄탄대로가 놓인 것 같았습니다. 그의 형제 70인을 한자리에서 죽이고 손쉽게 왕자를 차지했고 그의 앞길을 막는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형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3년 만에 아무도 그의 앞길을 막을 수 없을 것 같았던 때에 그의 지지의 기반이었던 세겜 사람들이 배반한 것입니다. 결국 아비멜렉은 이 배반 사건으로 점점 쇠퇴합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악인은 일시적으로 형통할 수 있으나 그 형통은 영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습니다. 악인의 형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악인의 형통을 보고 부러워하거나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 잠언 24장 19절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악인의 형통을 볼 때 불평하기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잠잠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대로 악인들은 자기들의 이기적인 목적에 따라 때로 연합하기도 하지만 그러한 연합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각자의 유익을 위해 목적을 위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오직 변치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선을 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고 때론 이해되지 않을 때도 인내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루 마지막 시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힘들 때나 어려울 때 다른 무엇도 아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때론 이해되지 않은 일이 있을 때에도 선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인내하며 묵묵히 믿음의 걸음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